지연은 분리수거장 앞에 서 있었다. 손에는 비닐봉투가 들려 있었고 그 안에는 시어머니가 정성스럽게 싸준 반찬통들이 그대로 담겨 있었다. 뚜껑도 열지 않은 채로. 지연은 잠시 망설였다. 이게 맞는 걸까? 하지만 곧 봉투를 쓰레기통에 넣었다. 들키면 그때 솔직하게 말하면 되는 거라고 생각했다. 안 먹을 거면 정리하는 게 맞다고 억지로 먹는 게 더 예의 없는 거라고 말할 생각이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 시어머니 복자가 그 봉투를 발견했다. 복자는 지연에게 직접 전화하지 않았다. 대신 아들에게 먼저 말했다. 내 아내가 내 음식을 몰래 버렸더라. 그날 저녁 남편은 지연을 나무랐다. 입에 안 맞을 수는 있어. 근데 몰래 버리는 건 아니지. 지연은 자기 말에 책임을 져야 했다. 시어머니 앞에 앉아 고개를 숙여야 했다. 제가 경솔했습니다. 솔직함은 때로 허락받아야 한다는 걸 지연은 그날 배웠다. 자, 지금부터 무슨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원래 할 말은 하는 성격이에요. 불편하면 표정에 다 나오고 생각을 속으로만 담아두지 못하는 편이죠. 친구들은 그런 제가 시원시원하다고 좋아했어요. 직장 상사들은 가끔 불편해하긴 했지만요. 결혼하기 전에 남편한테도 말했어요. 저는 눈치 보면서 사는 거 잘 못한다고요. 남편은 웃으면서 괜찮다고 했죠. 그게 좋다고요. 솔직한 게 제일 좋은 거라고요. 그런데 시댁은 달랐어요. 처음 시어머니를 뵀을 때부터 느꼈어요. 이 집은 제가 알던 집들과 다르다는 걸요. 시어머니는 말수가 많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침묵이 더 많은 걸 말하는 분이셨죠. 결혼하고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시댁에 처음 식사하러 갔습니다. 시어머니가 아침 일찍부터 준비하셨대요. 상이 정말 푸짐하게 차려졌어요. 많이 먹어. 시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저는 감사하다고 인사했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음식이 제 입맛에 안 맞았거든요. 짜고 기름졌어요. 저는 담백한 음식을 좋아하는데 시어머니 음식은 정반대였습니다. 조금만 먹을게요. 아침을 많이 못 먹거든요. 제가 말했어요. 거짓말은 아니었어요. 저는 원래 아침을 많이 안 먹어요. 시어머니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뭔가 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았죠. 그래도 좀 먹어봐. 며느리 생각하면서 만든 건데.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제 그릇에 음식을 더 담아주셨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먹었습니다.
억지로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남편한테 말했어요. 어머니 음식이 좀 짜더라. 그래? 엄마가 원래 음식간 좀 세게 하시긴 해. 다음번엔 조금만 먹을게. 그냥 적당히 먹으면 돼. 남편은 대수롭지 않게 말했어요. 그런데 저한테는 대수로운 일이었거든요. 다음 주에도 시댁에 갔어요. 또 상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푸짐했어요. 저는 처음부터 조금씩만 덜어 먹었어요. 시어머니는 그걸 보고 계셨죠. 입맛이 없니? 아니에요. 그냥 원래 적게 먹어요. 며느리가 너무 마른 것 같아서 걱정이야. 시어머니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또 제 그릇에 음식을 담아주셨어요. 계속요. 저는 속으로 답답했어요. 제가 적게 먹겠다고 했는데 왜 자꾸 담아주시는 걸까요? 억지로 먹는 게 예의인가요? 그날 이후로 시댁에 갈 때마다 같은 일이 반복됐어요. 시어머니는 음식을 많이 주시고 저는 남기고 시어머니는 그걸 보시고요. 말은 없으셨어요. 그런데 표정으로 다 알 수 있었어요. 제가 음식을 남길 때마다 시어머니 얼굴이 굳는 게 보였거든요. 남편한테 말했어요. 어머니가 자꾸 음식을 많이 주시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냥 먹고 싶은 만큼만 먹으면 되지. 그게 잘 안 돼. 제 그릇에 자꾸 담아주시거든. 그럼 사양하면 되잖아. 남편은 쉽게 말했어요. 그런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사양하면 시어머니가 서운해하시는 게 느껴졌어요. 억지로 먹으면 제가 힘들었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시어머니가 반찬을 싸주셨습니다. 집에 가져가서 먹어. 큰 봉투에 반찬통이 가득했어요. 김치, 나물, 조림, 국까지요. 감사합니다. 인사는 했지만 솔직히 난감했어요. 이 반찬들을 다 먹을 자신이 없었거든요. 집에 와서 냉장고에 넣었어요. 그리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반찬들은 그대로였어요. 뚜껑도 열지 않았죠. 제가 만든 음식들만 먹었습니다. 이거 언제 먹을 거야? 남편이 물었어요. 나중에. 엄마가 싸준 건데 먹어야지. 먹을게. 그렇게 대답했지만 먹지 않았어요. 일주일이 지나고 2주일이 지났습니다. 냉장고를 열 때마다 그 반찬통들이 보였어요. 자리만 차지하고 있었죠. 이거 이제 버려야 하는 거 아니야? 제가 남편한테 물었어요. 뭘? 어머니가 주신 반찬들. 너무 오래됐어. 그럼 버려. 내가 버려도 돼? 당연하지. 상한 음식 먹을 순 없잖아. 남편은 대수롭지 않게 말했어요. 저는 그게 허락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저녁에 반찬통들을 꺼냈어요. 하나씩 열어봤는데 아직 상하지는 않았더라고요. 그런데 먹고 싶지는 않았어요. 안 먹을 거면 정리하는 게 맞지. 저는 스스로 납득했어요. 억지로 먹는 것보다 정리하는 게 낫다고요. 반찬들을 비닐봉투에 담았어요. 반찬통은 씻어서 따로 챙겨놨고요. 봉투를 들고 분리수거장으로 갔습니다. 쓰레기통 앞에서 잠시 망설였어요. 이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금방 마음을 정했어요. 들키면 그때 솔직하게 말하면 되는 거라고요. 안 먹을 음식을 억지로 먹는 게 더 예의 없다고 그렇게 말할 생각이었습니다. 봉투를 쓰레기통에 넣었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죠. 속이 시원해야 했는데 왠지 불안했어요. 뭔가 잘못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요. 아니야. 잘못한 거 아니야. 안 먹을 거였으니까. 스스로를 설득했어요. 그런데 그 불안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었어요. 핸드폰이 울렸어요. 남편 전화였습니다. 지연아. 목소리가 심각했어요. 왜? 엄마가 전화하셨어. 가슴이 철렁했어요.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죠. 무슨 일인데? 너 어제 뭐 버렸어? 뭐? 엄마가 싸주신 반찬 말이야. 숨이 막혔어요. 들킨 거였습니다. 어떻게 알았는데? 엄마가 쓰레기 버리러 갔다가 봤대. 자기가 싸준 반찬통이 그대로 버려져 있더래. 목소리에 화가 섞여 있었어요. 남편이 화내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나 저녁에 집에 가서 얘기하자. 전화가 끊겼어요. 저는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지? 뭐라고 말해야 하지? 온종일 일이 손에 안 잡혔어요. 저녁이 되는 게 무서웠죠. 남편이 집에 왔어요. 평소보다 일찍 왔습니다. 앉아. 남편이 말했어요. 저는 소파에 앉았어요. 왜 말도 안 하고 버렸어? 그게 엄마가 얼마나 서운해 하시는지 알아? 남편 목소리가 떨렸어요. 실망한 것 같았습니다. 미안해. 미안하다고 될 일이 아니야. 그래도 안 먹을 거였잖아. 억지로 먹는 게 나아? 제가 반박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지연아, 맛없어서 못 먹는 건 이해해. 진짜로. 근데 몰래 버리는 건 아니잖아. 몰래 버린 거 아니야. 너한테 말했잖아. 내가 버리라고 했지 몰래 버리라고 했어? 저는 할 말이 없었어요. 맞는 말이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 말을 하고 버렸어야지. 엄마한테라도요. 말하면 어머니가 서운해하실 거잖아.
그래도 몰래 버리는 것보다는 나아. 지금은 엄마가 더 서운해하시거든. 남편 말에 가슴이 답답했어요. 제가 잘못한 건 맞는데 뭔가 억울한 기분도 들었거든요. 미안해. 생각이 짧았어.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그럼 뭔데? 엄마한테 사과해야 해. 우리 같이 가자. 시댁에 가야 한다는 말에 손이 떨렸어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막막했죠. 꼭 가야 해? 당연하지. 내가 잘못한 거잖아. 남편 말이 차갑게 느껴졌어요. 평소에 다정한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주말에 시댁에 갔어요. 남편이 차를 몰았고 저는 옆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시댁에 도착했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다리가 떨렸습니다. 어서 와. 시어머니가 나오셨어요. 평소와 다름없는 목소리였는데 왠지 더 무섭게 느껴졌죠. 어머니, 안녕하세요. 인사를 했어요. 목소리가 작게 나왔습니다. 거실에 앉았어요. 시어머니, 남편 그리고 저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시어머니가 먼저 입을 여셨어요. 지연아. 네. 너 어제 뭐 버렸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셨어요. 저는 눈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물어본 건 사과가 아니야. 뭘 버렸냐고. 시어머니 목소리가 차가웠어요. 내가 싸준 반찬들 말이야. 네. 왜 버렸어? 할 말이 없었어요. 솔직하게 말할까요? 아니면 다른 핑계를 댈까요? 남편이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솔직하게 말하라는 눈빛이었습니다. 맛이 안 맞았어요. 제가 말했어요. 시어머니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래서 버린 거야? 먹지 않을 것 같아서요. 그럼 말을 하지 그랬어. 죄송합니다. 미안하다고 될 일이 아니야. 시어머니 목소리가 떨렸어요. 화가 나신 게 느껴졌습니다. 내가 며느리 생각해서 정성껏 만든 건데 그걸 뚜껑도 안 열고 버렸다고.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고개를 숙였어요. 변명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지연아, 음식이 입에 안 맞을 수는 있어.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니까. 근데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 네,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한 게 뭔지 알아? 시어머니가 물으셨어요. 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음식을 버린 것이요? 그것도 있지. 근데 더 큰 잘못이 뭔지 알아? 저는 모르겠었어요. 몰래 한 거야. 말도 안 하고. 시어머니 말씀에 가슴이 뜨끔했어요. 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이러지 마. 입맛이 안 맞으면 말을 해. 그럼 내가 다르게 만들어줄 수도 있잖아. 네. 근데 몰래 버리면 나는 어떻게 알아? 며느리가 내 음식을 안 먹는지도 모르고 계속 싸주게 되잖아. 맞는 말이었어요. 제가 생각이 짧았던 겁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을게요. 그래. 앞으로는 말하고 해라. 시어머니는 그렇게 말씀하시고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대화는 끝난 것 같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시댁에서 나왔어요. 차에 타서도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고생했어. 남편이 먼저 말했어요. 응. 엄마 말씀 이해돼? 응. 내가 잘못했어. 알면 됐어. 앞으로 조심하자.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길게 느껴졌어요. 창밖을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저는 제가 솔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할 말은 하고 속으로 담아두지 않는 사람이라고요. 그런데 오늘 깨달았어요. 솔직함에도 방법이 있다는 걸요. 제 기준으로만 행동하면 안 된다는 것도요. 가족이라는 관계 안에서는 솔직함도 허락받아야 한다는 걸 배웠습니다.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